안녕하세요, 로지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 보여드린 네일을 셀프네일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재료가 많긴 한데 각 순서마다 코멘트 해놓을게요. 일단 다이어미 필소굿 베이스 젤과 카누콘 팁으로 미리 셀프 연장해두었습니다. 먼저 베이스 젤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노는 언니 베이스 젤 사용했어요. 베이스 젤은 젤 네일의 가장 기초적인 작업이에요. 손톱에 젤 컬러가 착색되지 않도록 보호해주고 덧바르는 컬러 젤을 잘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젤 네일은 베이스 젤, 컬러 젤, top 젤 순으로 발라줘야 서로 붙잡는 성질이 잘 맞아서 더 잘 유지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의 아트처럼 연장 네일의 투명한 느낌을 살려서 작업할 때는 팁에 베이스 젤을 더 꼼꼼하게 발라줄 거예요. 플라스틱 팁에 젤 클리너가 닿으면 하얗게 변하는 백탁 현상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차분하게 꼼꼼히 발라줄게요. 베이스 젤 curing 뒤에 클리어 네일부터 작업하려고 프롬더네일 non-wipe clear 젤 먼저 준비했어요. 클리어 네일은 투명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바탕에 파우더 작업을 할 거거든요. 미러파우더 종류를 사용할 때는 꼭 미경화 젤이 남지 않는 non-wipe 제품을 사용해야 해요. 그래야 매끈한 표면에 고운 파우더 입자가 광이 죽지 않고 잘 밀착됩니다.
특히 프롬더네일 노나이프 클리어 젤은 60초 이상 넉넉히 curing 해주셔야 돼요. 오늘 사용하는 파우더는 보니비네일에서 구매한 새틴파우더 아찔한 보라입니다. 파우더 자체에는 색이 거의 없고 보랏빛 광을 만들어주는 광 파우더예요. 노나이프 젤 curing을 마친 네일에 문질문질 문질러주면 됩니다. 조금 빠르게 돌릴게요. 파우더는 소량씩 찍어가며 문지르면 되는데 영상처럼 실리콘 매직 툴을 사용해도 되고 스폰지 팁이나 손가락으로 문질러도 됩니다. 다 문지르고 나면 고운 브러쉬로 남은 가루를 털어내줍니다. 이어서 조개 모양부터 쌓아주려고 더젤 스피드 빌더 젤을 준비했어요. 조개를 그릴 때에는 세필붓 끝쪽에 젤이 방울지게끔 만들어주면서 그려주면 됩니다. 저는 조개 네일 하는 게 서툴어서 한 번에 하지는 못하고 미리 갈래를 그려놓고 두께를 쌓아줄 생각으로 위치만 먼저 그려두었어요.
그려놓은 젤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핀 램프로 각 큐어해줄게요. 갈래를 다 잡아둔 뒤에는 통통하게 두께감을 쌓아줄게요. 빌더 젤 외에도 퍼지지 않고 꾸덕하게 모양을 잡을 수 있는 클리어 젤은 브랜드나 제품 관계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조개 모양을 쌓아준 뒤에는 아무래도 두께감이 있다 보니 램프에 제대로 넣고 충분히 넉넉하게 큐어링 해주세요. 이어서 조개 네일을 꾸밀 여름 느낌의 메탈 참 세트를 준비했어요. 가리비 모양을 잡아준 중심부에 아까 사용한 빌더 젤을 발라두고 원하는 모양을 집어서 위치를 잡아줄게요. 메탈 참만 사용하면 허전한 것 같아서 어울릴 만한 진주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장식의 디테일을 더해줄 08mm 미니 볼참도 콕콕 넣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튜브 네일을 해줄 거예요. 파우더를 문질러 두었던 네일에 스피드 빌더 젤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아직 curing하지 않은 상태로 색색깔의 원형 glitter를 준비합니다. 세팅은 빠르게 넘길게요. Glitter 중에 뚜껑에 글씨가 없는 건 다이소 제품이었고요. 뚜껑에 글씨가 있는 건 보니비네일에서 받은 사은품이었어요. Builder gel을 발라둔 네일에 glitter를 콕콕 붙여주는데 원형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 꼭지점 4개 위치를 먼저 잡아주었어요. 이 점들을 기준 삼아 하나하나 glitter를 붙여주면 더 편할 거예요. Glitter 붙일 때 팁은 바로 옆에 서로 인접한 glitter들끼리 최대한 다른 색상이게끔 그리고 서로 다른 크기가 되게끔 배치하는 게 예뻐요. 강약 주듯이 두 줄이었다가 한 줄이었다가 크다가 작다가 하면서 리듬감 있게 구성해주면 예쁘게 배열할 수 있어요. Glitter 위치 잘 잡혔는지 확인해보고 마음에 들면 그대로 curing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개 네일 그렸던 것처럼 builder gel과 세필 브러쉬로 glitter를 따라서 튜브 모양으로 두께를 올려줄게요. 두께를 올려줄 땐 욕심내서 한 번에 훅훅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나눠가면서 올려줘야 기포도 덜 생기고 모양도 예쁘게 잡혀요.
조금씩 그리면서 각큐어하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주세요. 젤 두께는 나중에 top gel로 전체가 감싸질 걸 감안해서 내가 원하는 느낌보다 살짝 더 도톰하게 쌓아주시면 됩니다. 튜브를 다 그리고 나면 램프에 충분히 완전 curing 해주세요. 이제 나머지 컬러들을 발라줄게요. 더젤 후르츠 칵테일 시리즈 사용했는데요. 먼저 216호 레몬 칵테일을 검지와 중지에 전체 two coat 발색해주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217호 오렌지 칵테일을 검지에만 사용했습니다. 손 끝쪽으로 그라데이션 넣어줄게요. 그라데이션은 원하는 만큼 색이 나올 때까지 발색해주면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218호 체리 칵테일을 중지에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그리고 체리 칵테일로 소지에도 발라줍니다. 레몬색과 달리 체리 칵테일은 색이 조금 진해서 바탕색이어도 소지에 그라데이션으로 넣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219호 블루베리 칵테일 컬러를 소지에 그라데이션 해주면서 컬러링 마무리해줍니다.
그라데이션으로 끝내도 예쁘지만 저는 더 영롱하게 만들고 싶어서 유리 조각 필름을 준비했어요. 요즘엔 점착 스티커로 된 제품들도 있던데 저는 예전 거라 그냥 필름이에요. 유리 조각 필름을 조각조각 잘라줍니다. 유리 조각 필름이 다 준비되었다면 앞서 사용한 스피드 빌더 젤을 틴트 그라데이션 네일마다 one coat씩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적당한 조각들을 톡톡톡 얹어줄게요. 조각마다 살짝살짝 간격을 떼어주면서 올려주세요. 조각 위치를 다 잡아주고 나면 그대로 바탕 빌더 젤을 큐어링 한번 해줍니다.
바탕 curing 후에 유리조각 네일에 builder gel을 다시 한번 올려 overlay 해줄게요. Overlay란 덮는다는 뜻으로 top gel을 바르기 전에 하는 중간 코팅 과정이에요. 네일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네일에 붙여둔 스티커나 필름을 더 꼼꼼히 코팅하는 역할도 합니다. 지금은 유리 조각 필름이 들려서 까지지 않도록 코팅해주는 overlay예요. 이렇게 overlay를 잘 해주면 네일을 더 오래 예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이제 노는 언니 퍼펙트 top gel로 완전 마무리해줄게요. 모든 네일에 top gel을 꼼꼼히 발라주세요. Free edge 부분도 챙겨 발라주시고요. 특히 튜브 네일이나 조개 네일처럼 두께를 올려둔 네일에는 top gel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모양이 뭉개지진 않았는지, 두께 라인 중에 top gel이 덜 발린 곳은 없는지 꼼꼼히 체크해주세요.
탑질 curing 후에 네일 완성도를 높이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영상처럼 이렇게 wood file로 각 네일마다 사이드를 살짝살짝 다듬어주세요. 어쩌면 selfnail 중에 젤을 넘치게 발라서 손톱과 살이 살짝 붙었거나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더 깔끔하게 selfnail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남은 오른손을 마저 작업하고 올게요. 짜잔! 오늘 준비한 클리어 조개 유리 틴트 네일아트 완성입니다. 이렇게 투명하면서 알록달록 반짝반짝한 느낌을 꼭 해보고 싶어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끄트머리인데도 여름 느낌 가득한 네일을 해봤어요. 조금 늦은 것 같나요? <laughs> 특히 이 엄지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기분이 좋아요. 야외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잠시 해 떠있던 날에도 찍었는데 후르츠 칵테일의 투명한 컬러감도 더 반짝반짝 예쁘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셀프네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첫 tutorial 영상이다 보니 분량 조절은 조금 실패했지만 다음에도 또 다른 예쁜 아트 준비해볼게요. 지금까지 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뭐야?